아이고 박 여사, 요즘 얼굴이 왜 이렇게 헬쑥해? 당뇨 때문에 고생이라더니 병원이라도 다녀온 거야? 말도 마, 김 사장. 아침에 재보니 공복혈당이 백오십이 넘네. 의사는 자꾸 약만 늘리자고 하고 이러다 평생 약만 먹고 살까봐 무서워 죽겠어. 정말이지, 밥 한 숟가락 마음 편히 뜨는 게 소원이야. 지금 이 대화가 남의 이야기 같지 않으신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혈당 수치가 조금 높게 나왔다고 해서 지레 겁먹고 좌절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냥 무시해서도 안 될 우리 몸이 보내는 소중한 신호입니다. 자동차 계기판에 경고등이 깜빡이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차가 멈추는 것은 아니지만 이대로 계속 달리면 언젠가 큰 고장이 날 수 있다고 알려주는 것이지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나중에는 눈이 침침해지고 손발이 저리는 등 삶을 불편하게 만드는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저 약에만 의지하려 하지만 사실 우리 몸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더 강한 약이 아니라 아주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희망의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직 당뇨병 하나만 삼십 년간 파고든 의사 김성훈입니다. 저는 화려한 경력이나 자랑스러운 논문을 내세우고 싶지 않습니다. 그 대신 제 가슴 아픈 가족사를 먼저 고백해야겠습니다. 사실 제 아버님께서도 지독한 당뇨 합병증으로 오랜 시간 고생하시다 결국 눈을 감으셨습니다. 아버지는 당뇨 진단을 받기 전까지만 해도 쌀 한 가마니를 거뜬히 짊어지시던 건강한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당뇨는 아버님의 모든 것을 앗아갔습니다. 좋아하시던 달콤한 곶감 하나 마음껏 드시지 못했고 매일같이 바늘로 손끝을 찌르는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야위어가는 아버님의 모습을 보며 저는 의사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에 매일 밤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의 뼈아픈 후회가 저를 지난 삼십 년간 약이 아닌 음식과 습관 연구에 미치도록 매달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 인생을 걸고 수만 명의 환자들을 지긋지긋한 당뇨의 고통에서 해방시킨 기적의 비법을 찾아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의 혈당을 몰래 올리는 최악의 차 마시는 습관 세 가지와 병원비 수백만 원을 아끼고 스물네 시간 내내 혈당을 안정시키는 최고의 차 세 가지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제약회사가 가장 싫어하는 이것을 누르기만 해도 오 분 만에 혈당이 뚝 떨어지는 특급 비법까지 모두 공개할 예정이니 오늘만큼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서 당신의 인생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얼마 전 저를 찾아왔던 칠십이 세 박 여사님의 이야기를 먼저 해드려야겠습니다.
박 여사님은 십 년간 공복혈당이 백오십 밑으로 내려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 좋다는 약, 비싼 영양제는 세상에 나온 건 다 먹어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며 제 손을 붙잡고 눈물로 하소연하셨습니다. 손주 녀석이 사주는 케이크 한 조각 마음 편히 먹어보는 게 소원이라며 말씀하시는데 제 아버님 생각이 나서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박 여사님의 생활 습관을 듣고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박 여사님은 건강을 위해 매일같이 차를 드시고 계셨지만 그 방법이 오히려 혈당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당신이 지금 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끔찍한 실수입니다. 첫 번째 최악의 습관은 몸에 좋다니 무조건 펄펄 끓는 물로 차를 우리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차는 뜨겁게 우려야 약효가 더 잘 우러나온다고 굳게 믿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는 정말 큰 착각입니다. 백 도에 펄펄 끓는 물은 여주와 뽕잎의 핵심 성분인 카란틴과 디엔제이를 즉시 파괴해버리는 독과 같습니다. 마치 연약한 새싹을 뜨거운 불로 지져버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비싼 돈 주고 산 귀한 약초를 그저 맛없는 맹물로 만들어 마시는 셈이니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당신의 건강을 위한 노력이 오히려 당신의 몸을 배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최악의 습관은 식사를 맛있게 다 하고 나서야 뽕잎차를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배부르게 식사를 마치고 나서 이제 혈당 관리 좀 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뽕잎차를 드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죄송하지만 이미 버스는 떠났습니다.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뽕잎차의 역할은 우리 몸에 당분이 흡수되기 전에 미리 방패막을 쳐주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몸에 당분이 다 흡수된 뒤에는 아무리 좋은 뽕잎차를 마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세계적인 의학 저널인 다이어비티스 케어에서도 뽕잎차는 반드시 식전에 마셔야만 식후 혈당 폭발을 막을 수 있다고 여러 번 못 박아 이야기했습니다. 세 번째 최악의 습관은 쓴맛이 싫다는 이유로 꿀이나 설탕을 한 스푼 타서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여주차의 씁쓸한 맛을 잡겠다고 꿀을 타거나 돼지 감자차를 더 달게 마시겠다고 설탕을 넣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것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혈당을 내리려고 마시는 차에 스스로 혈당 폭탄을 타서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차라리 마시지 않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이 세 가지 실수 중 단 하나라도 하고 계셨다면 당신의 혈당이 잡히지 않았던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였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박 여사님은 단 삼 주 만에 십 년간의 지긋지긋한 고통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저는 박 여사님께 비싼 약이나 복잡한 처방 대신 오늘 당장 당신의 부엌에서 실천할 수 있는 시간대별 기적의 차 마시기 딱 세 가지만을 알려드렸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는 이 간단한 습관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첫째, 아침 공복에는 바로 여주차입니다. 아침 공복 혈당의 파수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주는 그 자체가 바늘 없는 천연 인슐린 덩어리입니다. 밤새 우리도 모르게 슬금슬금 올라간 공복 혈당을 아침에 즉시 잡아주는 아주 기특한 녀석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물의 온도입니다. 절대 잊지 마십시오. 물을 펄펄 끓인 뒤 불을 끄고 반드시 이 분 정도 그대로 두어 식혀주세요. 온도가 약 팔십오 도 정도로 내려갔을 때가 황금 시간입니다. 거기에 잘 말린 여주 오 그램을 넣고 시계로 정확히 십 분만 우리십시오. 시간이 되면 찻잎은 바로 건져내야 합니다. 차의 색깔이 진한 갈색이 아닌 은은한 연노란색을 띈다면 아주 잘하신 겁니다. 절대 꿀이나 설탕은 타지 마시고 그대로 드세요. 처음에는 쓴맛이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참고 드셔보세요. 그 쓴맛이 우리 몸의 혈당을 낮추는 보약이라는 것을 몸이 먼저 느끼게 될 것입니다. 둘째, 밥 먹기 정확히 삼십 분 전에는 뽕잎차입니다. 식후 혈당 폭발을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뽕잎차는 우리가 맛있게 먹는 밥과 빵, 국수 같은 탄수화물이 우리 몸속에서 설탕물 같은 포도당으로 변하는 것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다른 건 다 잊어도 좋습니다. 뽕잎차는 무조건 식사 삼십 분 전입니다. 뽕잎차는 여주차보다 조금 더 뜨거운 구십오 도 정도의 물이 좋습니다. 잘 말린 뽕잎 삼 그램을 넣고 타이머로 정확히 오 분을 우리세요. 오 분 전에 꺼내면 유효 성분이 덜 우러나와 효과가 없고 십 분이 넘어가면 떫은 맛이 강해져서 마시기 힘들어집니다. 오 분의 약속 꼭 지켜주십시오. 셋째, 밤 열 시 잠들기 전에는 돼지감자차입니다. 고요한 밤의 혈당 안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당뇨 환자들이 정작 낮보다도 밤에 더 고생합니다. 자는 동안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요동치는 새벽 혈당 스파이크를 겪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아침 공복 혈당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돼지감자는 이걸 막아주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돼지감자는 다른 차들처럼 우리는 게 아니라 끓여야 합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에 잘 말린 돼지감자 십 그램을 넣고 아주 약한 불에서 이십 분간 뭉근하게 달여주세요. 마치 어머니가 약을 달이시던 정성으로 말입니다.
구수한 맛이 일품이라 마시기도 편하고 다음날 아침 화장실도 아주 편안해지는 것은 기분 좋은 보너스입니다. 덕분에 박 여사님은 이제 공복혈당 백십을 넘지 않는 건강한 삶을 되찾으셨습니다. 얼마 전에는 손주가 사온 케이크를 딱 한 조각 드셨다며 아이처럼 기뻐하시는데 제 마음이 다 뿌듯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트로에서 약속드렸던 제약회사가 가장 싫어하는 오 분 만에 혈당 뚝 떨어지는 특급 비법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건 정말 어디 가서 돈 주고도 못 배우는 비법입니다. 바로 우리 발바닥에 있는 용천혈을 지압하는 것입니다. 발바닥의 생명샘이라는 뜻입니다. 발을 오므렸을 때 사람 인자 모양으로 갈라지는 곳, 바로 그 움푹 들어간 지점입니다. 식사를 하시고 나서 딱 오 분만 이곳을 꾹꾹 눌러주기만 해도 우리 몸의 췌장 기능이 활성화되어 혈당 조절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마치 우리 몸속에 숨겨진 혈당 조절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바로 당신의 발바닥을 한번 만져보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펄펄 끓는 물 식후에 마시는 차, 그리고 달콤한 꿀 타기는 이제 절대 피하시고 대신 아침 공복에는 여주차, 식사 삼십 분 전에는 뽕잎차, 자기 전밤 열 시에는 돼지감자차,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아침에 파수꾼, 식사에 방패, 밤에 안정제. 이 세 명의 든든한 지원군이 당신의 혈당을 스물네 시간 철통같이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나가지 마시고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혈당 때문에 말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고 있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이 영상을 공유해서 그분들의 건강과 삶을 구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손가락 움직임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하시면 다음에도 당신의 돈과 시간을 아껴주는 귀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건강한 삶을 위한 강력한 도구이지 의사의 전문적인 진단이나 치료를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몸에 이상이 느껴지거나 현재 당뇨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전문의와 먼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최종 책임은 결국 당신 자신에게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